바람이 솔솔, 햇볕이 쨍쨍 밝은 날이었어요. 여우가 두루미를 집에 초대했어요.
<laughs> 어서와 멋진 두루미야.
여우는 웃는 얼굴로 두루미를 맞아주었어요.
여우야, 고마워. <laughs> 많이 먹어, 멋진 두루미야.
여우는 두루미에게 맛있는 음식을 내놓았어요. 여우는 납작한 접시의 음식을 쩝쩝쩝 맛있게 먹었어요.
이걸 어떻게 먹는담?
부리가 긴 두루미는 맛있는 음식을 앞에 놓고 어쩔 줄 몰랐어요. 이튿날, 이번에는 두루미가 여우를 집에 초대했어요. 주둥이가 길지 않은 여우는 음식을 앞에 놓고 쩔쩔맸어요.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여우가 먼저 사과했어요.
미안해. 나도 마음이 좁았어.
두루미도 마주 사과했어요. 바람이 솔솔, 햇볕이 쨍쨍, 밝은 날이었어요. 해가 이글이글 떠올랐어요. 바람이 시웅시웅 불어왔어요.
저리 비켜!
바람이 먼저 싸움을 걸었어요.
뭐? 날더러 비키라고? 그럼 누가 더 힘이 센지 내기해 볼 테야.
때마침 비탈길을 걸어가고 있는 나그네 하나가 보였어요.
나그네의 겉옷을 벗기는 쪽이 이기는 거야.
바람이 먼저 나그네를 향해 센 바람을 불어보냈어요.
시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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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웅.
나그네는 바람의 옷자락이 펄럭펄럭 나부끼자 꽁꽁 옷깃을 여몄어요.
이번에는 내 차례야.
해는 나그네를 향해 이글이글 쨍쨍 뜨거운 불볕을 내려보냈어요.
왜 이렇게 갑자기 더운 거지?
나그네는 겉옷을 벗어들었어요. 바람은 뽐낸 것이 부끄러워 슬그머니 달아나고 말았어요.